네, 안녕하세요. 박두영입니다. 현재 SSD는 RX460 테스트 중이고요. 가자. 오, 나타났어. 오. 로딩도 굉장히 빨랐는데요. 패키지 게임은 SSD 플레이해야지 굉장히 좋습니다. 죽어라이, 죽어라이. 아, 뭔가 느낌이, 아, 우리 편 질 것 같은 <laughs> 느낌인데 밀립니다. 죽어라이, 죽어라이. 아, 진입을 못하고 있는데요. 야, 아, 세다. 이 여자 뭐 이슬을 먹고 자랐나? 왜 이렇게 세? 뺏기겠는데요. 아, 벌써 초반부터 엄청 밀립니다. 네. 아우, 렉도 없고 깔끔하죠? 네, 패키지 게임이 아니고 온라인 게임인데, 아유, 거꾸로 말했네. 온라인 게임이 아니고 패키지 게임이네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 군맛 좀 봐라, 니들. 오버워치는 정말 속도감이 좋고, 아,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우선적으로 로딩도 빠르고, 이제 부자연스러운 부분도 없죠. 뭐, 와, <laughs> 멈췄어. 와, 야, 짜구팩이네. 짜구팩이 골목길로 부르는 짜구팩이네. 저 팀이 일단 머리가 좋네. 머리가 좋아요. 패키지 게임은 역시 SSD를 써야 됩니다. 아, 가성비 쩔죠. 60,000원짜리입니다. 아, 이름도 특이하죠? 마치 RX460. 아, 뭐 AMD 그래픽카드 같아. 일부러 그걸 노린 것 같은데요. 검색을 하면 이제 같이 검색이 돼서, 어우, 그걸 노린 것 같아요. 이제 AMD RX460을, RX460이라는 그래픽카드가 있죠? 아, 있을 거야 아마. RX460을 검색을 딱 하면 이제 이게 나오는 거지. 그것도 이제 1순위로 <laughs> 그래픽카드보다 더. 아, 죽었습니다. 아, 잘하는데? 다나와 쇼핑몰에서 최저가, 네, 한 6만원 정도 해요. 240기가가.
옛날에는 타 브랜드의 120기가 정도가 뭐 한 4, 5만원에서 비싼 건 6만원까지 하는데, 이야, 이거 미친, 미친 가성비죠. 6만원. 와. 초반에 이게 한 7만원 나왔어요. 근데 다나와는 이제 정책 자체가 이제 좀 저렴하게 판매를 하니까 굉장히 이제 저렴하게 판매하네요. 거의 뭐야, 6만원. 이야, 120기가 뭐 128기가 사느니 차라리 이거 사는 게 낫죠. 근데 AS가 3년이라는 건 조금 아쉬워요. 아, 타 브랜드 같은 건 이제 메이저급 브랜드를 이제 5년이나 뭐 그런데 여기는 이제 3년. 아우, 3년인데 6만원이면 그래도 가성비가 완전 개쩔죠, 개쩔어. 네. 아, 역시 오버워치 재밌어. 근데 왜 이렇게 못하고 있지? 정신이 딴 데 팔렸습니다. 아, 죽여, 죽여. 죽여라이. 죽어라이. 오버워치는 속도감이 좋기 때문에 끊김이 없어야 돼요. 죽여준다. 내가 아니면 다 죽는 것 같아. 이 팀은 내가 아니면 안 돼. 내가 아니까는 물질러주는. 아씨, 이거 내가 없으면 안 되는데. 리뷰 중이나 벤치마킹 이제 할 때는 약간 이제 게임을 제가 잘 못해요. 아, 긴장해서. 근데 오늘따라 좀 잘 되네. 아, 안 돼. 으아! 아! 우! 나 앞서 말한 것과 같이 6만원 정도 해요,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죠. 이 정도면 굉장히 싼 거예요. SSD 이제 240기가. 근데 TLC 기반인데 그 부분하고 이제 AS 쪽에 약간 아쉽지만 그래도 이제 가격적으로 이제 승부할 수 있는 토렌트 아니면 뭐 이제 저장할 수 있는 이제 메인으로서도 충분한 SSD라고 제가 생각합니다.